25kg. 예.
25 kilos. 80. 920.
예, thank you. 1018, so that 920 change money. 예.
Palag niya ko, Chong.
예, 빨리 좀 실어주세요. 급합니다.
Plus 290.
아, 그래요?
617.
뭐, 할 때마다 틀려. 예?
Okay, okay.
예, 600? 오케이, 600.
No.
617?
Yes.
6. 예, 10, 10. 근데 century 이거 한 놈이 잘못 껴갖고 왔네, 이걸. 아, 이거 sardine이 낀 거 같네. 어떻게 잘못됐네. 요렇게 전달을 해드립니다. 요렇게. 예.